첫 번째 이야기는 맞춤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꼭 맞춰야 합니까? 아이, 틀려도 괜찮습니까?
어느 정도의 그 맞춤법이 틀리는 건 나는 괜찮다고 생각해요. 저는 직업이 개그맨이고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좀 용납이 좀 돼요.
예.
친구들 관계에 있어서도 야, 얘 이렇게 얘가 멍청해가 보다는 재밌다 이렇게 되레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세종대왕께 죄송합니다.
음.
예.
그렇죠.
힘들게 만드셨는데 현실이 그게 좀 어렵잖아요.
그렇죠.
음, 하지만 사람 이제 깊은 곳에서 그 열받아요. 틀리면 그냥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
아, 맞춤법 틀리면.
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고리따분한 성격.
그러니까.
고리따분하대.
<laughs>
김해김 씨.
아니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. 내가 김씨가 아닌데. 어? 아 내가 김해박 씨예요?
네.
소, 소 잃고 뇌 약간 고친다. <laughs>
예, 예. 아니
이거 괜찮아요? 괜찮냐고요? 뇌 약간 고친대요.
아니 그 그거를 그 빵빵 터지잖아.
뇌 약간 고쳐도 돼요?
그게 어떤 삶의 오아시스입니다.
아, 그래요?
예, 예.
그러면
에어컨 실외기.
<laughs>
시래기.
이거 근데 많이, 많이 틀려요, 근데.
아 조금 웃기는 게 아니고 그거를 나쁘게 보면 그렇지만 유머러스하게 보면은 재밌는 거 아닙니까?
웃겨요? <laughs> 못 웃으시잖아요, 지금. 예. 만약에 거액의 프로젝트를 진행
네,
아, 예.
중이에요.
네, 네.
박명수 씨가 뭐 삼십억.
예.
근데 그 상대방 사장이 문자를 보냈는데요. 제가 잠시 여쭐 게 있습니다.
음.
근데 여...
엿주다 뭐 이렇게. 예.
아 진짜
어.
생각해보세요. 맞춤법도 법입니다. 안 지키면은 위법자가 되는 거예요.
아, 그러네.
위법자.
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네요.
이거 보세요. 맞춤법 이렇게 하잖아요.
네네.
예. 어, 연결됐습니다.
어.
네네네.
안녕하세요.
어, 아, 안녕하세요.
어디서 많이 뵀, 뵀던 분 같은데. 예, 예.
아, 아닙니다. 충청남도 홍성에 사는 그 스무 살 청년 장지성이라고 합니다.
오, 네.
아,
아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맞춤법 틀리는 거 괜찮아요? 안 괜찮아요?
한글을 사랑하는 입장으로서 어, 허용 못해요, 저는.
아.
아.
어, 그래요.
오.
맞춤법 틀린 거 보면요, 어, 뭔가 불편해요.
오.
본인은 맞춤법이 백 퍼센트 맞다고 생각하세요?
거의 다 맞는 것 같습니다.
아.
오.
거의 이십일 세기 주시경 선생님이네요.
오.
오.
그러면 말을 너무 줄여서 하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, 저는 용납 못합니다, 저는.
근데 친구들은 맞춤법이 다 틀려요. 그럼 어떻게 하실래요?
뭐, 저- 저는 용납 못해요.
아.
아, 아, 용납 못하세요.
야, 멋진 분입니다.
이분 용납 안 하면 안 되는 거야.
오.
어, 훌륭하십니다. 야.
아, 오늘 진짜 너무 고맙고 윙크 한번 해줘, 윙크. 윙크 한번 해줘. 아!
아, 완전 귀여우세요.
안녕.
아!
막간을 이용해서 뭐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요.
어.
포브스지에서는요, 성공을 막는 열세 가지 습관의
예.
응.
제일 첫 번째가 맞춤법 실수라고 합니다.
거봐요.
영어도 맞춤법 있어?
왜 없어요? 스펠링이라는 게 있잖아요.
영어는 스펠링만 안 틀리면 되지 뭐.
그게 맞춤법이죠. 스펠링이 맞춤법이에요.
우리나라 띄어쓰기가 있잖아.
거기도 띄어쓰기 있어요.
아, 어쩌라고 그래?
<laughs> 있다고요. 괜찮고.
아담 스미스야? 왜 그래 자꾸 오늘.
못 살겠어요. 이게 두 분이서 싸우시는 것 때문에.
네, 네, 갈게요 또. 예.
자, 들어볼게요. 다음 분.
싸우실 거예요? 안 싸우실 거예요?
아니, 아니.
싸우지 마세요.
<laughs>
예. 어? 마인드씨 작가님이 계시네요?
진짜?
어?
어, 진짜?
어?
어, 민구요!
어, 뭐 하시는 분이야?
웹툰, 웹툰 작가, 웹툰 작가.
조직에 계세요? 뭐 어떻게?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말년이와 예전에 그 같은 직업을 했다가 이제 말년이가 은퇴를 하고 웹툰을 그리고 있는 그 웹툰 작가고요.
네.
작가님이 보실 때 맞춤법 파괴자들 많으시잖아요. 어떠세요? 보실 때?
저는 그냥 좀 유동적으로 생각하려고요. 언어는 시대에 따라 계속 변해가는 게 맞.
어.
오,
어.
어, 그럼 소 잃고 뇌약강 고친다 괜찮아요?
그런 거 너무 좋고 저는 특히 제일 좋았던 게 고리따구.
귀신이 고칼로리. 괜찮아? 어, 이걸 참아?
그러니까 맞춤법을 다 안다는 것 자체가 좀 더 무서운 사람 아닌가요?
맞아. 아, 진짜 맞는 말.
아.
어느 정도 많이 맞는 것들을 틀리는 경우가 있거든요. 미안하지만 무식해 보입니다.
무식해도 등 따숩고 좋은 집에서 잘 살면은 뭐라고 안 해요.
그건 맞습니다. 저도 예. 예.
어, 우리 박명수 씨하고 아주 의견이 잘 통하시는 분이에요.
하이파이브 하면 하이파이브. 예, 예, 예. 아유, 좋습니다. 예, 예.
어.
아, 이해가 안 됩니다, 사실.
예, 영성통하세요.
맞춤법은 무승부. 이 세 번.
아, 왜요? 아니죠. 아니, 국어, 국어 그 있잖아요. 그 국어국립원? 거기서 눈 시퍼렇게 뜨고 감시하고 있는데.
사실 우리 언어라는 게 정말 유연해서 사람이 많이 가면 숲이었다가 길이 되잖아요. 똑같이 말도 몇 년 전만 해도 짜장면은 표기에서 틀린 거였어요.
맞아요.
지금은 짜장면도 맞고 자장면도 맞아요.
네, 네, 네.
어, 그러면요. 소 잃고 뇌약강 고친다서 이게 인정을 해줄 수도 있다는 거예요?
많은 분들이 쓰시면.
그런 미래는 저는 납득 못해요.
<laughs> 그럴 순 없다.
나는 나가 살 거야.